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2023년 희망의 계묘년이 밝았다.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파 국민은 2023년 계묘년 새해에 자유 대한민국을 갉아먹고 있는 문재인 붉은 적폐와 이재명 부정부패 세력들을 깨끗이 청산하고 진정한 사법정의 실현을 이루고자 이곳 서울역 광장에 모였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5년은 자유민주주의 파괴의 5년이었고 자유시장경제 파괴의 5년이었으며 위대한 대한민국을 부정한 5년이었다. 북한 김정은 독재자에게 놀아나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방마저 무력화시킨 문재인 좌파 독재 세력들은 여전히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도사리고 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라는 자는 성남시장 시절 대장동 비리 의혹, 성남FC 후원금 의혹, 변호사비 대납 의혹 등 불법과 비리의 온상으로 지목받고 있으며 검찰 수사를 눈앞에 두고 있다. 그럼에도 작금의 대한민국은 또다시 거짓 촛불 세력들이 망나니처럼 대한민국을 배회하고 있고 이들 가짜 촛불에 대한민국 국민은 불안과 분노에 떨고 있다. 심지어 일부 사이비 보수 세력들은 거짓 촛불에 기생하여 자신들의 이익만을 쫓으려고 하고 있다. 2023년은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온 국민이 하나로 힘을 모아 경제위기, 금융위기, 부동산위기, 안보위기, 일자리 위기를 극복해야 할 절체절명의 시기며 우리의 미래 세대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개혁 과제를 완수해야 할 중차된 한 해이다. 더 이상 망설일 시간도 주저할 시간도 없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시장경제를 살리는 유일한 자유파 정당인 우리 공화당과 자유파 국민들은 2023년을 국민과 함께 반드시 희망의 한 해로 만들 것이다. 무능, 무책임, 부패의 껍데기를 벗어버리고 국민만을 바라보는 정치개혁, 민주노총의 악법, 악행, 악습을 뿌리 뽑아 모든 노동자들에게 풍요한 삶을 드리는 노동개혁, 안일주의에서 벗어나 미래 세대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교육개혁, 청년들의 부담을 덜어주고 미래의 안정된 삶을 보장하는 연금개혁을 반드시 성공시켜야 한다.
개혁은 혁명보다 어려운 고통과 가시밭길을 동반한다. 국민이 원하는 개혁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냉철한 현실 인식, 개혁 대상의 대국민 설득, 정부와 정치권의 제도적 보장을 위한 기득권 내려놓기 등이 반드시 필요하다. 2022년 지난해 대한민국 국민은 태극기 혁명을 통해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 그리고 정권 교체를 이루었다. 2023년 새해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파 국민은 사법정의 실현을 위해 붉은 적폐 문재인과 부정부패 이재명을 반드시 구속시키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탄핵 원천 무효와 진정한 명예회복을 이룰 것이다. 또한 정치개혁과 정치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썩어빠진 양당 정치를 타파할 것이며 기득권 가진 자들의 망국적 내각제 업무를 반드시 분쇄할 것이다. 2023년 사법정의는 살아있다. 문재인 붉은 적폐를 청산하고 즉각 구속하라! 부정부패 이재명을 즉각 구속하라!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탄핵은 원천 무효이다! 2023년 반드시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를 회복하자! 2023년 1월 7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및 50만 당원 일동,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대표 허평환 및 회원 일동. 사법정의는 살아있다. 붉은 적폐 문재인, 부정부패 이재명을 구속하라!